네, 안녕하세요. 체스인사이드입니다. 네, 오늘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체스닷컴의 스피드 체스 챔피언십 경기 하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팔 강에서 재밌는 대진 하나가 완성이 됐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세계 챔피언 자리를 놓고 맞붙었던 두 명의 선수가 또 한번 외나무 다리에서 만나게 됐습니다. 자, 칼슨과 네폼니아치가 이제 승부를 펼치게 됐고요. 그 스피드 체스 챔피언십이 이제 블리츠랑 블리츠로 굉장히 많은 경기를 하거든요. 자, 그 중에서 경기 하나를 뽑아왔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. 어, 네폼니아치가 이제 초반에 삼 대 이로 밀리는 그 리드를 뺏긴 상황에서 어, 이제 백을 잡은 경기, 여기서 이제 또 승부를 한번 걸거든요. 자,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경기는 이 포, 이 파이브 이후에 네폼니아치가 선택한 수는 에프 포 킹스 갬빗이었어요. 어, 최근에 제가 다뤘던 경기에서 네폼니아치가 그 rapid 경기에서 스비들러를 이 오프닝으로 잡아낸 바가 있거든요. 자, 그리고 네폼니아치가 종종 이 킹스 갬빗을 쓰는데 생각보다 성공률이 괜찮아요. 그러니까 물론 제가 이제 영상 다룰 때도 어 이제 자신보다 이제 한 수 아래인 선수들을 상대로 이제 성공을 좀 많이 하는 모습을 보였다. 이렇게 일단은 그 조건을 달긴 했는데, 자, 근데 이제 칼슨 자신보다 객관적으로 한 수 위인 선수거든요. 자, 과연 칼슨에게도 통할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칼슨 상대폰 잡고 들어갔고요. 자, 나이트 전개해서 상대가 이제 퀸 체크할 수 있는 자, 그런 가능성부터 일단 막아둡니다. 자, 칼슨은 지 파이브로 자, 밀면서 이제 상대에게 요 폰을 이제 쉽사리 내주지 않겠다라는 아이디어를 가져갔고요. 자, 지금 같은 경우 퀸이 또 지 파이브를 지켜주기 때문에 자, 충분한 지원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자, 백은 에이치 포로 올라가면서 이 폰 구조부터 망가뜨리려고 하죠. 자, 지금 여기서 어, 긴장이 걸리고 있는데 여기서 흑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몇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. 지금 에이치 식스로 지키는 거는 당연히 핀에 걸리기 때문에 이거 수비가 안 되는 모양새고, 자, 그리고 에프 식스 같은 요런 수가 이제 백이 딱 놓고 있는 어떤 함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되고 나면 백이 갑자기 나이트로 폰을 잡고선 들어가 버리죠. 자, 그러면 기물을 희생하고 나서 자, 퀸 에이치 파이브 체크를 바탕으로 자, 이거는 백이 꽤 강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어요. 자, 킹이, 킹이 도망간다 그러면은 바로 체크 걸면서 다시 한번 뒤로 그러니까 세워놓고, 그 다음에 체크 반복하고 이제 비숍 나오고 나서는 이 전개 우위를 바탕으로 이제 백이 경기를 풀어가겠죠. 자, 그래서 흑은 지 포로 나이트 밀어내면서 경기를 풀어가고요. 자, 나이트가 이 파이브 칸에 올라갑니다. 여기서 나이트가 지 파이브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, 근데 이렇게 되면 얘의 퇴로가 막혔거든요. 그렇다는 거는 사실상 이 에프 세븐 그 폰을 잡고선 나이트를 희생하는 경기를 해야 된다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. 이게 블리츠 경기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노림수가 있다고는 할 수 있겠습니다만, 근데 이렇게 초반부터 기물을 내주는 건 아무래도 조금 위험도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나이트가 이 파이브 칸 올라갔고요. 자, 칼슨은 디 식스로 나이트 밀어내고, 자, 나이트 에프 식스로 교환까지 하자고 일단 들어갑니다. 자, 지금 교환되고 나면 이건 흑이 조금 기분 좋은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러면 퀸이 전개가 되면서 일단 에프 포에 대한 수비가 또 가능해지고, 그 다음 여기 있는 지금 비 투에 대한 압박도 같이 걸리거든요. 지금 흑이 디 식스를 하면서 이 비숍 대각선도 확보가 됐고, 그리고 어두운색 비숍은 어차피 지 세븐이나 또 에이치 식스 나갈 수 있는 구조기 때문에, 자, 이거는 비숍 나가고 나이트 전개, 그 다음 퀸사이드 캐슬링 됐을 때, 그러니까 흑이 오히려 이 세미 오픈 파일들 잡고선 좀 경기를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자, 그런 그림이 됩니다.
자, 그러다 보니까 나이트를 뒤로 일단 빼고 들어가는데요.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조금의 그 주도권들을 어, 유지를 했던 것 같아요. 자, 나이트부터 전개가 됐을 때, 자, 백이 이제 디포로 올라갑니다. 자, 이거는 뭐 킹스 갬빗의 기본적인 아이디어죠. 그러니까 중앙 잡아놓고 그 다음 요폰 회수하게 되면 이제 백이 전개 우위라든지 뭐 공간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자, 그런 그림일 텐데, 근데 흑이 당연히 쉽사리 요폰을 내주지 않을 거예요. 자, 비숍이 에이치 식스 배치되면서 어, 폰을 수비하고 들어갑니다. 자, 이러면은 백이 좀 꼬인 부분이 지금 여기서 그 기물들이 그 수비에 좀 묶여있는 자, 그런 그림이 됐거든요. 지금 폰 두 개 때문에 지금 기물들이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없고, 게다가 지금 비숍 전개도 좀 애매하고, 그 다음에 이 나이트가 전개되는 것 또한 조금 이제 불편한 자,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. 게다가 흑은 지금 semi-open 지 파일을 이용해서 또 폰에다 압박을 걸게 되면 이 비숍까지도 전개하기가 좀 애매해지는 측면이 있고요. 자, 그래서 네폼니아치는 씨 쓰리를 선택하고 자, 중앙을 조금 더 강화하는 자, 그런 일단 수를 가져갔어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디포 칸이 안전해지니까 백이 이제 다음 수 노리고 있는 건 아무래도 자, 퀸 에프 쓰리 이후 여기 있는 폰을 좀 회수를 하는 거겠죠? 자, 근데 그거를 이제 룩 지 에잇을 통해 가지고 막아버립니다. 자, 퀸이 에프 쓰리 칸 온다 그러면 룩이 와서 한번 밀어내고요. 자, 이러면 퀸이 다 거의 뭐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. 왜냐면 퀸이 뭐 이투 칸 배치돼서 일단 뭐 이제 폰을 수비한다 그래도 이게 에프 쓰리 당하면서 이제 비숍이 잡힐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. 자, 그렇다는 건 여기서 지금 섣불리 퀸을 움직일 수 없다는 뜻이고, 자, 백은 나이트 전개부터 이어갑니다. 자, 그러니까 칼슨의 압박의 강도를 계속 높이죠. 자, 퀸 이 세븐으로 이 포에다가 압박을 걸어주면서 상대가 이제 나이트 전개라든지 나이트 기동을 할 수 없는 자, 그런 일단 상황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백이 나이트 에프 쓰리 정도만 하고 나면 나이트 지 파이브로 대각선 막아놓고 이렇게 교환되고 나면 폰을 내주더라도 어차피 에이치 파일 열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프 포 폰이 이제 회수가 될 거라, 그러니까 딱 요 두 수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근데 그 시간을 주지 않고 지금 상대 진영에 압박을 걸어줬어요. 자, 그래서 요 답답한 포지션을 풀어내기 위해서 네폼니아치가 퀸을 비 쓰리 칸으로 기동을 했어요. 자, 이거는 흑한테 시간을 주게 되면 흑이 이제 비숍 전개하고 이제 퀸사이드 캐슬 연결을 할 거거든요. 지금 백은 기물 전개가 꼬여서 지금 전개를 완료할 수 없는 상황인데, 지금 여기서 흑한테 캐슬링까지 내주고 나면 자, 이건 답이 없다 라는 이제 판단을 한 거겠죠. 자, 근데 여기서 칼슨이 탁월한 수를 찾아냅니다. 자, 룩이 지 쓰리 칸 침투를 하면서 상대 진영에 전술적인 위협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얘가 공격하는 게 뭐 딱히 없는 듯 보여도 여기 있는 씨 쓰리 폰을 핀에 걸 수 있거든요. 그 말은 나이트가 디포 칸 잡고 들어가는 게 지금 뚜렷한 위협이란 뜻이죠. 자, 그렇다는 건 이제 퀸의 위치를 바꾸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디포 칸을 좀 강화를 해야 된다는 이제 뜻인데, 근데 지금은 퀸의 위치를 바꾸기가 애매하죠. 그러니까 백이 지금 그나마 그 잡고 있는 게 여기 있는 비 세븐 폰에 대한 위협인데, 자, 이것까지 사라지고 나면 이제 흑은 비숍 전개하고 캐슬링 바로 이어가고, 자, 이번에 doubling까지도 노릴 수 있는 자, 그런 상황이 됩니다. 뭐 예를 들면 퀸이 뭐 에이 포로 간, 간다 그러면 비숍 전개하고 일단 이건 또 전술적인 위협이 다시 한번 걸리죠. 그 다음에 캐슬링이 연계가 되는 거고요. 자, 그렇다고 뭐 퀸이 다시 돌아가는 거는 이건 뭐 전개를 했다고 볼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자, 이 또한 좋다라고 보기는 애매할 것 같습니다.
자, 그래서 결국, 어, 네폼니아치가 선택한 건 나이트 에프 쓰리였어요. 자, 여기는 이포 폰을 내주는 대가로 일단은 기물 전개를 조금 가져가겠다라는 자, 그런 아이디어인데, 자, 칼슨이 이제 폰을 하나 잡아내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. 자, 교환하고 나서 킹이 에프 투 칸에 배치되죠. 자, 지금 킹이 조금 불안한 듯 보여도 상대가 침투할 수 있는 공간들을 잘 막아놨고, 그 다음 지금 백이 딱 두 수만 있으면 비숍 디 투하고 룩 이 원 하면서 오히려 반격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도 있거든요. 자, 그러니까 폰을 내주면서 일단은, 어, 조금 더 킹을 안전하게 배치한 자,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칼슨이 당연히 상대에게 시간을 주질 않죠. 자, 비숍이 이 식스 칸 배치되면서 상대 퀸에다가 위협을 겁니다. 자, 지금 묘하게 퀸이 이포 칸 들어오면서 나이트를 뒤쪽에서 수비해주고 있거든요. 보통 이렇게 이제 비폰을 좀 잡으러 들어갔을 때는 이게 침투했을 때 나이트가 안 지켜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좀 안 되는 듯 보여도, 근데 지금은 퀸이 나이트를 수비했고, 그렇다는 거는 이 걱정 없이 룩이 비에이 칸 와서 상대를 공격할 수 있다라는 자, 그런 이제 뜻이 되는 거죠. 자, 게다가 지금은 이 퀸이 또 그 달아나고 나면은 룩으로 비 투 칸 잡고 들어가는 다른 전술적인 요소도 있습니다. 지금 비숍이 이 쓰리 칸을 놓치게 되면 이건 바로 체크메이트로 끝날 거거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 비숍이 전개가 됐는데, 자, 백이 여기는 비 세븐 폰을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. 자, 백은 비숍 씨 포 전개하면서 상대 공격을 이제 한 수 좀 막아냈고요. 자, 비숍 교환하고 칼슨은 바로 퀸사이드 캐슬링으로 연결을 시키죠. 자, 백도 이제 비숍 전개하고 이제 이후 이제 이 팔 잡으면서 이제 경기를 좀 풀어가려고 하는데, 근데 여기서 한 수로 경기가 끝나게 됩니다. 자, 칼슨이 나이트를 이 파이브 칸 집어넣어버리죠. 자, 그러면서 상대한테 열일곱 수 만에 항복을 받아냈어요. 자, 지금 측면에서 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폰으로 잡을 수는 없고요. 자, 그리고 또 나, 나이트로 잡자니 이건 또 지 투 폰이 이제 잡히면서 이제 또 킹에 대한 좀 공격이 들어오겠죠. 자, 이 또한 체크메이트를 막을 수 없는 이제 상황이고, 자, 그렇다면 이제 퀸이 도망가면서 에프 쓰리도 같이 지킬 수 있는 자, 그런 수를 찾아야 되는데, 지금 유일한 수인 자, 퀸 이 투는 자, 룩이 지 투 칸 잡으면서 킹 끌어들이고 이제 잡고선 체크메이트 연계하는 자, 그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네폼니아치가 일단 견디지 못하고 자, 바로 기권을 했는데, 근데 그 실시간 영상에서 칼슨이 이 수를 비교적 좀 빨리 뒀거든요. 퀸사이드 캐슬링을 좀 빠르게 뒀는데, 근데 여기서도 나이트 이 파이브는 가능했던 것 같아요. 칼슨도 이걸 좀 이제 늦게 봤는지 뭔가 좀, 어, 불만족스럽다라는 이제 표정을 좀 짓게 되는데요. 여기서도 나이트 이 파이브는 가능합니다. 자, 근데 킹에 대한 어떤 그 체크 가능성 이런 것들은 좀 고민하긴 해야 돼요. 자, 몇 가지만 살펴보자면, 자, 일단은 퀸이 빠져나가는 것부터 봐야겠죠? 자, 퀸이 비 파이브 빠져나가서 이렇게 이 네 번째 행에서 빠져나가면 이게 폰으로 나이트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자, 근데 여기서 흑이 씨 식스를 하게 되면 이거는 흑의 공격이 조금 더 빠르게 됩니다. 자, 지금 여기서 퀸이 어디론가 도망가 버리면 다시 한번 이제 에프 쓰리에서 문제가 생길 거고, 자, 비 세븐 잡고서 이제 반격을 한다고 해도 이거는 흑의 공격이 조금 더 빠릅니다. 자, 흑이 이제 지 투 폰 잡고선 들어가면, 자, 이거는 체크메이트를 막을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게 돼요. 그러니까 잡았을 때 체크 들어오면 지금 도망갈 수 있는 칸은 두 개인데, 자, 지 원으로 빠지면 나이트 잡히면서 체크메이트. 자, 그리고 에이치 쓰리로 빠지게 되면 체크하고 이제 한 번 더 들어가면 또 체크메이트로 끝나겠죠?
자, 그래서 일단은 그 퀸이 비 파이브 가면서 체크하는 거 안 되고, 자, 그럼 이제 에이 포로 가서 이렇게 체크 한번 해주고, 그러니까 상대 일단은 공격 막아놓고 뭐 퀸이 디 원 칸 들어가면서 수비하는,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지만, 근데 여기서는 그냥 킹이 이 세븐 칸 피하는 게 좀 좋은 수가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상 캐슬링하는 효과를 가져가는 거죠. 그러니까 킹의 안전도 가져가고, 그 다음에 이제 룩의 활동성도 챙기는 거니까, 이제 퀸이 디 원 칸 오더라도 자, 룩 doubling을 바탕으로 자, 이거 흑이 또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수비를 좀 해야 될 텐데, 여기서 뭐 룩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바로 포크에 당하면서 룩 잡히는 거고, 그렇지 않고 여기서 자, 지 원 칸 일단 배치가 된다 그래도 나이트가 교환됐을 때 이게 룩이 있기 때문에 퀸으로 못 잡거든요. 자, 그 말은 여기는 이제 G 파일이 열리면서 그러니까 흑이 또 득점하는 자, 그런 그림이 된다는 뜻이 됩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자, 이러나 저러나 일단 나이트 이 파이브가 있었는데, 근데 queenside castling을 해도 이게 그 이후 들어오는 이 공격을 좀 백이 어쩔 수 없는 자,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긴 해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자, 네폼니아치가 이제 종종 사용했던 킹스 갬빗이 어, 칼슨한테는 어, 통하지 않으면서 자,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리드가 좀 벌어지는 상황이 됐습니다. 자, 결과적으로는 칼슨이 뭐 블리츠 bullet 할 것 없이 확실하게 자신이 우위라는 걸 보여주면서 어, 라이벌을 꺾고 사 강까지 안착하게 됐네요. 자, 이번 대회도 과연, 어, 이제 칼슨과 히카루의 결승이 될 것인가? 자, 거기에 대한 좀 이제 가능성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데, 근데 또 웨슬리소랑 엠비엘이 그렇게 만만한 선수들이 아니라 또 어떤 변수가 나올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하나 같이 살펴봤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, 저는 또, 어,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.